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빌딩로드의 박관우 팀장입니다.
네, 윤광기 팀장입니다.
오늘은 근본 of 근본 <laughs> 금 종각역입니다.
<laughs> 어디죠? 아, 종각역.
종각역도 이게 구역이 여러 군데인데 오늘은 이쪽 젊음의 거리 쪽 있는 곳을 한번 살펴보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서 광규 팀장님이랑 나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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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랜만에 나왔죠, 저희가? 그때 한남 뉴타운 이후로, 예.
네, 맞아요. 아, 어, 맞다. 그때.
<laughs> 아, 그때도 반응이 좀 괜찮았어요.
<laughs> 아, 그래요? 어.
예, 난 주변 분들 많이 보시고 했는데, 어, 다들 이제 좀 유익했고 재밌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때 기억나는 거는 분명히 낮에 시작했는데 끝나니까 밤이었어.
아, 맞아요. 그리고 매우 추웠죠.
<laughs> 아, 맞아요. 추웠어.
예, 손도 막 달달달 떨리고 그랬는데,
어, 근데 되게 유익했어요. 왜냐면 원래 용산을 잘 알고 있었는데 팀장님이랑 도니까 뭔가 좀 많이 도움이 됐어요.
네. 어, 저도 좀 이렇게 직접 걸으면서 하나하나 둘러보니까 어, 머릿속에 다 입력이 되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종각에 대해서 용산 그렇게 돈 것처럼 돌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시죠.
네, 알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네, 가시죠.
네.
출발! 팀장님, 근데 저 큰 건물 어떤 건지 혹시 아세요?
아, 네. 여기 이제 종각에 사실 막 개발 호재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사실 유일한 개발 호재라고 볼 수 있어요.
네, 네.
지금 가장 사실 주목이 많이 되고 있는 개발 호재인데요.
아, 그래요? 어.
저기가 이제 명칭으로 따지면은 이제 공평구역 십오, 십육 지구 도시정비형 재개발 사업이라고 해서요. 대규모 오피스 건물을 짓는 사업입니다.
아.
지금 이 건물을 이제 시행하고 있는 곳이 광화문역 쪽으로 가면은 유명한 그 D타워라고 있거든요.
음.
D타워를 시행한 쪽에서 이 건물을 좀 같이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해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규모가 육안으로 봐도 엄청난데 지금 여기가 대지 면적이 거의 삼천 평 정도 되고요.
네. 헉, 엄청 크네요.
네, 연면적도 사만 평 이상 됩니다.
네. 네. 아, 진짜 크네.
네, 그래서 아무래도 대규모 오피스가 들어오다 보니까 그에 맞는 이제 상주 인원들이 많이 생길 거잖아요.
음. 음.
그러면은 이 종각역이 사실 많이 침체됐다가 요즘 많이 활기를 찾고 있는 과정에 있는데, 저 건물이 들어서게 된다면 아무래도 여기 상권에 더욱더 활성화가 되지 않을까, 더 이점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맞아요. 음.
그래서 여기 건물주분들도 많이 기대를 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음. 아니, 엄청 커 보이고 공사 거의 다 마무리된 것 같아서 아마 들어오면은 그래도 이 지역이 호재일 것 같아요.
네. 이천이십육 년에 이제 준공이 될 예정이고 총 두 개 동이라고 해요.
아, 그렇구나.
네.
얼마 안 남았네요, 진짜.
네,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사실 그래서 요즘에는 종각 투자를 좀 고려하시는 분들이 좀 늘어난 것 같아요.
음. 음.
미리 선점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아요.
음. 어. 여기 투자하실 분들은 유심하게 좀 살펴봐야겠네요.
네네.
야인시대 봤어요?
아, 최애 드라마였죠.
아세요? <laughs> 나도 그런데.
<laughs> 최애 드라마였습니다.
<laughs> 거기서 이제 야인시대 나오면은 김두한 패가 이제 항상 거기 우미관? 우미관 있, 있잖아요.
네, 네, 알죠.
거기가 바로 한국전쟁 때 소실돼가지고 지금 뒤편으로 옮겼다가 이제 시들시들한 거죠.
네, 네,
대로변에 있다가 이제 이면으로 가니까.
그렇죠.
어, 근데 여기 오면은 역사가 있어요.
아, 유래가 깊죠.
<laughs> 중절모 쓰고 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뭐 어디 사는 데 없나요?
<laughs> 하나 쓰고 다녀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은 대로변이잖아요. 종각역 그 상권 앞쪽에 이 건물인데 지금 이십삼 년에 오십사억에 매각이 됐어요.
네. 네. 아, 이억이요?
평당가로 하면은 이억. 네, 이억이에요.
어, 괜찮네요.
네, 그쵸. 이억이면 괜찮죠.
네.
왜냐면은 이쪽 라인에 비싼 거는 삼억 이천까지 이미 팔린 사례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통임대로 좀 들어가 있고, 커피 매장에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오십사억에 평당 이억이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건물의 컨디션도 깔끔해서 사실 대로변 보면은 낡은 건물도 되게 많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건물의 컨디션도 깔끔하고 대로변에 있어서 접근성도 좋고, 사실 요즘 뭐 종각역 이쪽에 대로변이 공실이 많다고 들었는데 어, 그래도 이 커피나인이라는 업체가 체인으로 좀 있더라고요.
음.
종종 눈에 이제 보였는데 컨디션도 좋고 어, 좀 괜찮게 매입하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요렇게 비슷한 매물이 사실 이쪽에 많이 있는데 안에 컨디션이 요 정도로 잘 돼 있는 건 없어요. 사실 가면 막 좀 계단 올라가면은 좀 삐걱삐걱대고 <laughs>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laughs> 네, 약간 쓰게 해야 되고
그래서 팔릴 만하게 팔린 것 같아요.
장기적으로 보유하기에는 괜찮은 건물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우리 이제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네. 종각역 여기 일대가 서울의 사실 중심이었고, 그때는 서울의 모든 주요 기능이 여기 다 밀집되어 있다 보니까 사실 중심이 될 수밖에 없었어요.
네. 음, 그렇죠. 네.
그 후에 이제 강남이나 여의도가 생겼어도 한참 동안은 중심의 자리에서 벗어나진 않았었습니다.
그 강북이 강남보다 우세했던 그런 시절이 있었죠.
맞아요. 근데 이제 반대로도 얘기하면은 지금 기능들을 대체할 수 있는 지역이 강남, 성수, 뭐 한남, 기타 지역 등들이 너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여기 지역만의 사실을 갈 이유가 없어지다 보니까 지금 사실 좀 쇠퇴한 것도 사실이에요.
새로운 게 많이 없죠.
맞아요.
네.
저희도 오지만 저희 강남 주변에 있는 뭐 사실 다 있는 거.
네, <laughs> 뭐 프랜차이즈라든지 많이 보던 것들이 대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이제 앞으로 매각 사례를 좀 보겠지만 매각 금액도 사실 주요 지역이랑 큰 차이를 느낄 수가 없죠.
네. 네.
왜냐면 다 비슷하니까.
네, 그렇죠.
여기 팔린 사례가 있나요?
아, 이 건물이 작년 십일월에 팔렸는데요.
네.
작년 십일월에 이십팔억, 평당 일억 사천에 매각이 됐었습니다.
일억 사천.
근데 이 건물을 이제 원래 소유주분이 이천십사 년도에 이십이억에 매입을 하셨었어요.
네. 음. 음.
네, 근데 십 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사실 시세 차익이 그렇게 크지는 않았어서 큰 재미는 못 보셨습니다.
아. 그러면은 확실히 오르는 폭이 다른 지역에 비해 조금 낮긴 하네요.
네네, 아무래도 좀 이 상권이 어려움을 많이 겪었다 보니까 그 시세 차익에 대한 폭이 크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럼 요 라인이 일 점 사억.
네, 일억 사천.
아, 이렇게 일억 사천.
네.
그리고 지금 대로변에서 바로 들어온 길보다 이제 또 한 번 더 이면이거든요.
네.
어떻게 보면은 젊음의 거리 안쪽 지금 필지가 원래는 건물이 있었어요. 근데 백십오억, 평당 일억 칠천.
어, 일억 칠천이요.
네, 여기 젊음의 거리랑 가까울수록 아까 일억 사천이었으니까 여기가 일억 칠천.
일억 칠천.
어, 그러면은 가까울수록 좀 더 비싸진다? 느낌이고, 아마 지금 신축하려고 기존의 건물을 멸실하셨어요. 그래서 지금 나대지 상태고,
음, 어떤 걸 지으실지 궁금하네요. 일반적인 근생을 지을지 아니면은 뭐 다른 걸 지을지 모르겠는데 근생을 지을까요, 과연?
근생은 일단 조금 일 층, 이 층에 좀 들어가야 될 것 같고.
네, 여기 지금 철거된 부분 바로 뒤편에 이렇게 호텔도 있는 거 보니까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저층부에는 그런 에프앤비 넣고 위쪽으로는 그런 숙박시설 넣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될 것 같기는 한데 어떻게 지어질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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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여기도 매각된 사례인데요.
네.
이게 작년 유월 달에 매각이 됐었고, 근데 이 건물이 사실 손바뀜이 두 번 됐어요.
아, 그래요?
네, 이 건물이 이십일 년도에 사십오억에 거래가 됐었고, 그 다음에 이십삼 년도에 사십구억에 거래가 됐었고요.
아. 음. 네. 음.
다음에 작년 유월에 오십일억 구천만 원에 거래가 됐었습니다.
네. 음. 되게 건물이 좋은가 보네요.
근데 지금 여기 일 층은 지금 양꼬치집이 있고, 그리고 그 상부층으로는 지금 고시텔로 운영 중인데, 두 번의 손바뀜이 일어나긴 했지만 사실상 그 두 번의 거래가 모두 거의 원가 수준으로 좀 거래가 됐었던 <laughs> 네, 사정이 있으셨나 봐요.
음. 음. 아. 어. 아, 아, 그래요? <laughs> 그래요? 확실히 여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명확하세요. 여기만 찾아.
네.
<laughs> 근데 이제 사고 보니까 좀 다른 지역이 이제 눈에 들어오셔서 매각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사정이 생기셔서 매각하실 수도 있고, 그렇게 생각되네요.
<laughs> 그렇죠. 네. 특히나 윗세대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종로 상권에 대해서 더 애착도 있으시고 더 좋게 생각하시는 부분도 있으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음.
아무래도 종로의 호황기 시절을 또 같이 겪었던 세대분들이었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그 이제 강남에 계신 소유자분들이나 아니면 고객분들 만나면은 그렇게 압구정 로데오랑 그 다음에 방배 <laughs> 이제 카페거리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네. 네.
그럼 내가 기억하는 카페거리랑 압구정 로데오는 지금은 활성화됐지만 압구정 로데오는 항상 한산했는데 <laughs> 그런 생각이죠.
네. 네. <laughs> 네.
<laughs> 지금 압구정 로데오 회복된 거 보면은 상권이 항상 이동하니까 이쪽은 항상 중심에 있었으니까 뭐 매입하신 분들 생각도 어느 정도 이해가 됩니다.
네.
네.
여기도 많이 변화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맞아요. 공실이 거의 없어요, 이쪽 라인에.
네. 이게 사실 코로나 때만 하더라도 공실이 정말 많았거든요. 근데 최근에도 여기 좀 자주 왔었는데 없어요, 공실이 많이.
음.
특히나 대로변에 비해서 이면이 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게 가격이 얼마 안 올랐다고 했는데 소유자분들이 좀 욕심을 낮춰가지고 임대료가 좀 적정해져서 그런 게 아닐까. 왜냐면 임대료 욕심이 계속 내면은 사실 계속 공실 유지거든요.
네. 그렇죠. 네, 맞아요. 그래서 대로변이 사실 임대료가 엄청 높잖아요.
네.
근데 그에 반면 사실 이면 쪽은 상대적으로 가성비가 좋다 보니까 더 여기는 임대가 잘 맞춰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맞아요.